장애인 등 편의법 시행규칙에 따르면 경사로는 휠체어 사용자의 통행에 적합한 구조로 만들어져야 합니다. 휠체어 사용자가 통행할 수 있도록 경사로의 폭은 일 점 이 미터 이상으로 해야 합니다. 경사로의 기울기는 십팔분의 일 이하로 하여야 하지만 지형상 어렵다면 십이분의 일 이하로 해야 합니다. 바닥면으로부터 높이 칠십오 센티미터 내려올 때마다 휴식을 할 수 있는 수평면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휠체어 사용자의 통행에 적합한 위치와 기울기, 폭, 바닥의 마감 상태, 경사로 참, 손잡이 등에 대한 면밀한 배려가 필요하고 다양한 유형의 사용자를 위하여 경사로만 설치하는 것보다는 계단을 병행 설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경사로의 기울기는 십이분의 일 이하가 원칙이나 다음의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는 경사로의 기울기를 팔분의 일까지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일. 신축이 아닌 기존 시설에 설치되는 경사로. 이. 높이 일 미터 이하인 경사로로서 시설의 구조 등의 이유로 기울기를 십이분의 일 이하로 설치하기가 어려운 경우. 삼. 시설 관리자 등으로부터 상시보조 서비스가 제공되는 경우. 십이분의 일에서 십팔분의 일 범위를 초과하는 원만한 층간 이동 경사로는 오히려 이동거리를 길게 하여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방향을 전환해야 하는 지점의 경사로 참은 반드시 수평면이어야 하며 가로 세로 폭 일 점 오 미터 이상의 활동 공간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바닥면으로부터 높이 칠십오 센티미터 이내마다 휴식을 할 수 있도록 수평면으로 된 참을 설치하여야 하고 경사로가 직선인 경우에는 참의 활동 공간 폭은 경사로의 폭과 같게 할 수 있습니다. 경사로의 길이가 일 점 팔 미터 이상이거나 바닥면과의 높이 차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경사로의 양측면에 연속된 손잡이를 설치합니다. 경사로의 시작과 끝부분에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수평 손잡이를 길게 연장하여 설치하고 손잡이의 높이는 바닥면으로부터 팔십오 센티미터 높이의 오차범위 오 센티미터 이내로 하고 손잡이의 지름은 삼 점 이 센티미터에서 삼 점 팔 센티미터 이내로 해야 합니다. 바닥은 미끄러지지 않는 재료로 평탄하게 마감하여야 하며 휠체어가 아래로 미끄러져 내리는 것을 방지하고 배수를 원활히 하기 위하여 경사로 중심에서 좌우 사십오 도 방향으로 줄눈이 가도록 마감하거나 엇갈린 무늬가 되도록 합니다. 양측면에는 높이 오 센티미터 이상의 휠체어 추락 방지턱이나 측벽을 설치합니다. 휠체어 이동 시 벽면 충돌에 따른 충격을 완화하기 위하여 벽에 매트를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상 장애인 경사로 설치 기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